수원이야, 수원.
수원.
<laughs>
액션. 언니.
어?
운전하면서 커피 드라이브 스루 하는 여자.
어, 그러니까요. 평양에서 왔어요.
<laughs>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
어. <laughs>
당하고 있어요.
서아 때문이에요.
살이 안 쪄요.
식복해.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지금 외곽진 곳에 왔는데 여기가 어딘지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어제 너무 많이 먹어, 먹어가지고 얼굴이 빵떡이 됐어요. 근데 어, 친구들이랑 뭔가 힐링 여행하러 왔습니다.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요. 브런치 카페 왔습니다. 어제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어, 메뉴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 그치? 얘들아, <laughs> 뒤에서 <laughs> 말을 좀 해봐.
응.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럼 저희 일단 먹으러 가볼게요.
<laughs>
맞아.
아.
갈까요? <laughs>
언제 앉을까?
맛있다 진짜. 음. 트리들 다 달았, 달았어요. 저는 집에 트리가 없어요. 여행 왔잖아요. <laughs> 여행 재미있어요.
네. 힐링 여행.
어. 아, 예쁘게 나와.
몰골이. 어?
<laughs> 판단해. 저도 진짜 하도 안 하고 나오려 했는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laughs> 하고 나왔어요. 어.
너무 예뻐요.
아, 그런가요? 예쁘게 나오나요?
이렇게 어, 언니는?
어, 나 아까 파스타랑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 라이스 맛있겠다 이거. 음료수?
응.
와, 리조또 이거 맛있어 보이네. 맛집인가 봐 여기. 주문 담당해주세요. <laughs> 여행 오니까 어때요? <laughs> 여행, 힐링 여행.
진짜 갑자기 힐링하게 되네요.
어. 근처에 진짜 카페랑 맛집 진짜 많더라.
그치, 그치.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남양주여서 다행이야.
가방에 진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제일 안 챙겼어 이번에.
언니?
제일 많이 챙겼어.
언니 바나나랑 다 하면 되잖아요.
주희야, 너 뭐 챙겼어?
바나나랑 먹을 거 챙기고.
바나나. <laughs> 맞아, 먹을 거.
먹을 게 다 많던데? 먹을 거.
나 중요하지, 먹을 거 챙겼어. <laughs> 편의점에 소금빵이 맛있더라고. 안 먹어봤어? 이거 편의점 소금빵.
헐, 맛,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맛있더라고.
뭐 어떻게 생긴 거야?
이 언니는 같이 있으면서 느낀 건데요.
어.
정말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쪄요.
<laughs>
아니 진짜
지금 저희 식폭행 당하고 있어요.
나 지금 뭐
어, 어.
저희 지금 식폭행 당하고 있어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 서아 때문이에요.
살이 안 쪄요.
<laughs> 식복해. 뱃살은 많이 나왔지.
뭐 어디?
언니 많이 걷나?
<laughs> 아니, 많이 걷진 않아.
많이 걷죠? 여기저기 막 다닐 것 같아.
활동적인 걸 많이 해서 그런가?
일이 많아서 그런가?
그치.
어.
그러니까 쉽게 배고파지고.
그치.
어. 쉽게 막 배고프면 견디지 못해, 나는.
진짜 많이 먹어.
어.
럭키비키.
<laughs> 이렇게.
럭키비키잖아.
<laughs>
좋겠다.
와, 사진 찍자, 사진. 와, 완전 예쁘게 나와. 와, 완전 예쁘네. 엄청 맛있게 생겼다. 어.
언니, 나중에 편집할 때만 꼭 지안이는 쌩얼 이슈라고만 말해주세요.
잘 나와? 어. 아, 당연하지. 어, <laughs> 여러분.
원래 엄청 예쁜 친구라고.
근데 진짜 진짜 예쁘게 나와.
지아라, 너무 예뻐. 화장 안 해도 돼. 옆에 풀내보다도 더 예쁘잖아.
진짜 잘 나온.
<laughs> 어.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생각이 더 예쁜 것 같아.
<laughs> 어, 그렇게 생각 안 해. <laughs>
미안하다.
어제는 막 속눈썹이 막
그렇게 생각.
미안하지만.
예쁘다면서.
아, 지금 열심히 화장했는데 그렇게 생각했어.
아, 근데 좀 잘 어울리긴 했어.
<laughs> 화장 다시 지우고 할까? <laughs> 아, 맛있겠다. 어. 근데 나는 안 먹을 때 진짜 안 먹어.
그래?
응, 응.
음.
어, 힘듦이 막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러면 그거 견디지 못해서 먹을 때가 있어. 응. 그러니까 내가 어제랑 안 해봤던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그 수치가 막 올라가는 거지. 그러거나 아니면 생리 전이거나 생리 후에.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완전 맛있네. 한 번도 안 먹어봤던 뭔가 그런, 응.
아, 진짜?
언니들은 못 먹는 거 없어요?
없어.
나도 없는 것 같더라.
<laughs> 너는?
나 진짜
진짜?
응.
잘 먹어, 원래. 응.
난 좀 많아.
뭐, 뭐 먹어?
뭐 먹어?
나 약간 버섯, 가지.
응?
그러니까 식감이 물컹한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음. 어, 어.
정말
아.
마시멜로.
응?
알아, 물컹한 거 나도 아예 못 먹었어.
진짜, 진짜 물컹한 거 안 좋아.
나 가지 못 먹었다. 아직 어른이 안 돼서 어른이 됐을 때도 먹었어.
음,
그래서 버섯은 요새 좀 먹어요.
뭔가 건강 생각하면서 먹기 시작한 것 같아. 음.
음.
근데 아보카도도 쉽지 않아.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그치? 야, 지안아, 설마 이거만 먹는 거 아니지?
어.
<laughs>
이게 맛있어?
아니, 샐러드.
아,
샐러드만 먹길래.
맛있다.
응, 응.
진짜 맛있지?
어, 진짜. 여기서 완전 좋은가 봐.
응.
시그니처. <laughs> 이거야.
어, 왜? 에이에스 좋다. 이거 괜찮다.
아니, <laughs> 그
에이에스 좋아가지고.
와,
정도야? 응.
진짜 맛있다.
지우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음,
한번 생각해봐. 봐. 어. 음,
먹어본 적 없는 맛이야.
음, 음.
음, 음. 독특하다. <laughs> 근데 명지는 뭐 하는 거야?
진짜
자는 거야?
아, 진짜 너무 궁금해.
명지 뭐야?
근데 밤 단톡방에 우리 세, 아, 네 명만 제일 말 잘하긴 해.
어, 맞아.
응, 응. 명지 어라 해도 못하고 와.
애매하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나와야 돼?
내가 데려갈게. 왜? 내가 어찌 내가 친구니까 내가 데려갈게.
어.
그러니까.
명지 무조건 데려가야지.
수원이야, 수원.
추워.
<laughs>
차가 있어?
일단 오면 내가 데려온다 해야지.
있구나.
너 장롱면허라고 했나?
음.
운전하자. <laughs> 가르쳐줄게.
나 진짜 너무 무서워.
가르쳐줄게.
진짜로?
응.
나 연수해주는 거야?
하자. 응.
진짜 난리 날 것 같아요.
<laughs> 아, 컨텐츠?
너가 알려주면.
<laughs> 하자, 하자, 하자.
언니 빨리 홍보 좀 해줘요.
어.
여기 앉은 진짜 청순하게 생긴 언니가 인천에서 피자집을 하는데 지금 만석이에요.
어. 저기, 피자집이에요. 응.
씨씨티비 보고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
응, 맞아, 맞아. 피자 사게, 피자 사게요.
사장 이름이 뭐죠?
응. 피자 사게.
피자 사게.
응. 여러분, 광고 아니에요. 음, 제 친구가 해요. <laughs> 그러시면 제가 갈게요. <laughs> 음.
예쁜 사장.
부산 사투리 한다고 하지 않았어? 어.
좋다.
고향이 부산? 어?
형이 어디야, 자기?
아니 고향은 서울인데
아, 아, 아버지가. 엄마는?
서울.
음, 아빠가 부산에서 올라오신 거네.
그쵸.
엄마가 많이 예뻤나 봐. <laughs>
예쁘시지?
음. 아빠가 <laughs> 어, 우리 애들 일단 반하셔가지고. 함경?
평양 사투리보다 내래 이렇게 하게 돼.
응, 응. 응.
그럼 함경이잖아요.
음. 나도 함경 사투리 잘 몰라.
평양은 약간 안녕하십니까? 맞죠?
응.
평양 사람들은
평양 사람들은 지방에 갈 일이 잘 없어. 잘 안 가.
잘 살았나 보네.
아, 난 못 살았지. 응, 응, 응.
평양인데?
다이소 가서 소화시키면서 카페 찾아보면서 갈까? 너희 그럼 카페 찾아봐, 다이소 갈 때.
어, 좋다, 좋다. 나쁘지 않아. 또 필수 테마 이런 것도 찾아봐야겠다.
카페 왔는데 너무 예뻐. 여기 미쳤나봐, 뷰가. 아. 와. 카페 가는 두 여인들. 그치, 잘 골랐다. 완전 크네. 뭔가 외국에 온 느낌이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예쁘냐? 어, 짱 예뻐. 음, 지안이 별로 안 먹고 싶을 것 같아.
아니면 일단 음료를 먹자.
음료? 어, 어.
아, 세로로 하는 거구나.
내 돈으로 샀어. 어. 어, 너 뭐 시켰어?
어디 갈까? 녹차라떼.
아, 녹차 라떼. 아, 제가 디저트를 시켰는데 제가 혼자 다 먹었습니다. 혼자 다 먹고. <laughs> 거의 제가 다 먹고. 왜 이렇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살짝 여기 봐주시고 아래 봐주시고. 아, 해가 너무 강한데요? 잠깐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웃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찍었어? <laughs> 절대.
아, 너무 웃겨.
좋아요. 하, 하, 아, 그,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하하하.
<laughs> 갑자기 또
아, 나
그러게 또 해야 되나?
청순으로 변하고 있는 우리
<laughs> 응?
어, 근데 자, 근데
서아 언니.
청소를 해야 되나 진짜?
서아는 진짜 영상, 영상미다.
어, 좋아요. 모자 벗으니까
어, 괜찮은데?
응. 그래?
훨씬 잘 어울려, 여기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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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미치겠다 진짜로.
언니 살짝 입을.
<laughs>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랑 한번 해야지 또 왔는데.
아니 근데 진짜 괜찮은데? 어?
이쪽 팔 내리시고 이쪽 내리고 그렇죠.
<laughs>
거꾸로 들면 어떡해요? 아, 또 거짓말을 치시네.
<laughs> 아니 왜 거꾸로, 아 맨날 이렇게 거꾸로 하잖아 이거.
아, 연기를 아, 또 아, 아 그러네. 헐, 헐, 헐.
아 그래서 그러네. 어 근데 서아는 진짜 영상이 진짜 잘해.
언니 나한테 언니 나한테 울지 마.
아니 거꾸로 주셨다니까요 아가씨.
어, 지연한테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laughs> 거꾸로 들었다고?
언니
저기를 찍어야지.
아, 이, 아, 이쪽에 찍으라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나 찍으려고 했지.
예쁜데?
해맑게 웃어봐.
<laughs>
<laughs>
브이 다시고 하트 다시고 브이 다시고
하트 다시고 좀 다양하게 한번 모델링.
됐어요 이제.
좋아요.
자, 정색하고 계시다가
음.
웃으시면 안 돼요. 레디.
웃으면 안 돼요? 액션.
언니.
어? <laughs> 아, 미쳐.
제가 이걸 한 이유는 언니의 자연스러운 웃음을 하기 위해서.
쥐어 터졌어.
어. 아니. 대박. 난 어떻게 살이 이렇게 안 찌나요?
그죠? 살 잘 쪄.
안 찌시는 것 같은데요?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 아, 그래? 아, 먹는 거에 비해?
어, 진짜 먹는 거에 비해서.
헉, 진짜?
잘 움직이고.
음.
이렇게 말랐으면은 원래는 진짜 안 먹거든, 내가 알기로.
어. 아, 그래? 근데 안 먹을 땐 극단적으로 안 먹긴 해. 나 집에 혼자 있거든. 난 밖에 나왔을 때만 먹는 거야.
아.
집에 혼자 있고 하면은 나는 한 끼도 안 먹어, 진짜.
아. 와.
그게 돼? 근데 집에서 있을 때 뭐 먹어, 보통?
난 오히려 집에 있을 때 좀 잘 해먹긴 하는 것 같아.
아, 난 안 해 먹거든.
어, 난 나오면 잘 안 먹기도 하고.
응.
나오면 먹나?
나와서 난 그나마 먹는 거지. 어.
그렇구나. 그게 비결인가요?
어, 그런 거 같아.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이거 항상 평상시 계속 먹고 있으면 살 엄청 찌겠지. 저희가 숙소에 어, 한 친구가 더 있어요.
음, 갖다 주면은 먹나?
근데 밥을 안 먹고 자고 있거든요. 이 친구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두 개 주세요.
더 하실 거 없으세요?
네.
지금 하나씩 해, 하나씩.
우리 좀 멋있나요?
하나씩.
너무 멋있나요?
너무 멋있다.
드라이브 스루. <laughs>
언니, 언니 멋져.
선생님.
운전하면서 커피 드라이브스를 하는 여자.
어, 그러니까요. 평양에서 왔어요.
<laughs> 아, 뭔가 이상한데.
<laughs> 커피 받으러. <laughs> 아니, 이상해.
아, 뭔가, 뭔가 시.
커피 받으러 왔어요. 한 두 시간 안 걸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여기 옆에 북한강인 거 아시죠?
<laughs> 어, 맞아요.
<laughs> 북한강.
그래서 쭉 북한강 따라서 <laughs> 어,
음, 이따 북한강도 볼 수 있으면
미치겠다.
드라이브 하면서 왔어요.
보고.
이거 쇼츠로 만들어야겠다.
음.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아?
그니까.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laughs> 아, 어,
평양에서 드라이브 스루하러 온 여자.
<laughs> 와, 평양에서.
놀랬어. <laughs> 평양에서 왔어요.
이거 좀 조회수 나오겠는데.
이거 좀 대박인데?
음. 자, 그럼 저희는 다이소로 갑니다. 응, 다이소에서 만나요.
다이소, 남양주 다이소, 그거.